자, 수연 차렷! 구독자님께 경례!
충성!
자, 따라합니다. 복무 신조!
복무신조!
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진짜 여자다.
<laughs> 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진짜 여자다.
자, 오늘 가짜사나이 2기를 도전할 겁니다. 준비됐습니까?
아! <laughs>
자, 가짜사나이 2기에 도전하는 한번 마음가짐을 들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진짜 사나이가 다시 <laughs> 진짜 여자가 되겠습니다. 아!
여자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충성!
<laughs> 자, 10초 전!
아! <laughs> 충성! 충성!
3, 2, 1. 자, 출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셋, 넷, 다섯, 25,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30초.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자, 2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등 봐야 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초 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피. 가야 돼, 버피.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10초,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여덟. 자, 앞으로. 자, 1분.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화이팅! 아홉, 열. 자, 팔 한번 털고. 자, 5초만 더 쉬고. 자, 고! 자, 하나, 둘, 내려오면 안 돼. 셋, 넷, 하나 더, 다섯, 오케이. 자, 스쿼트. 자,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엉덩이 다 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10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아, 아, 쉬는 시간이야. 아, <laughs> 둘, 아, 쉬는 시간 너무 없다. 아, 힘들어.
자, 어땠어? 소감?
잠깐. 아, 너무 힘들어.
<laughs> 힘들어? 이 정도로 힘들어서 무스타트 가겠나?
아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